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죠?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우리 잠복근무 중인 독립해방둥이 여러분. 자, 저도 오늘 잠복근무 중이라서 이 소리를 지를 수가 없습니다. 고래고래 좀 질러줘야 되는데 <laughs> 약간 속삭이다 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 채널, 여기는 경제적 자주 독립 해방을 꿈꾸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TQQQ나 테슬라 그런 변동성이 심한 그런 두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를 갖다가 이게 5% 정도 하락할 때, 그죠? 5% 정도 이제 하락할 때 그때마다 추매를 해 나간다는 거죠. 변동성이 심하니까 그걸 이제 얼음골을 연다, 이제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배추는 이제 TQQQ는 테슬라겠죠. 그죠? 요것들을 갖다가 5% 정도 떨어졌을 때, 그죠? 추매를 해서 비유를 해서 김장 담그듯이 김장독에 묻어둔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급락하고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을 때, 요때 이렇게 김장 담그듯이 이제 추매를 해 놓으면 나중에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 가치들이 올라갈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AI 김장독들이 복제를 한다. 뭐 그런 컨셉이에요. 자, 그게 내 소설이고 경제 공상 소설이에요. 자, 저와 함께 하시죠. 오늘 해방을 시작합니다. Let's go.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과연 나스닥 -3%는 언제 올까? 과연 올까? 지금 현재 추세로 봐서는 조금 이상하죠, 그죠? 하도 이상해서 사람들의 지금 큰 폭락이 온다는 예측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럴 만도 하지. 왜냐면은 이게 제가 이제 나스닥 -3%를 나마 3이라고 얘기해요. 그죠? 나스닥 -2% 하락을 나마 2. 이렇게 제가 비유를 해봤습니다. 그런 때는 이게 2021년, 지금 2022년, 지난 2022년, 올해 2023년이에요. 그죠? 자, 여기서 드라마가 진짜 많았죠. 여기서 뭐 벌써부터 파이어족 된 사람도 있을 거고, 여기서 완전히 개틀려서 완전히 이제 뭐 이렇게 문제가 많이 생긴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럼 23년에는 어찌 될 건가? 그죠? 21년에는 정말 많이 상승한 그런 연도죠. 여기서 나마 3이, 나스닥 -3%가 두 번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나마이 나스닥 마이너스 2%가 12번 정도 나왔어. 그러니까 적당히 내려오고 12번 정도 나스닥 마이너스 2%가 와서 우리가 김장을 하기에 딱 좋았다. 모아간 사람은 여기서 큰 수익을 받겠죠. 물론 역사적인 고점이 나오고 나스닥 마이너스 17번이나 나오던 22년도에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익 익절을 하고 튀어나갔을까? 안 그러면 개미들이 쓰나미에 휩쓸려 가듯이 몽창 여기서 있죠? 이 세력들이 이렇게 모아서 한꺼번에 휩쓸어서 다 죽이는 거죠. 그리고 세력들이 이게 다시 들어왔어. 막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나는 세력이 아니니까. 그러면은 23년에는 지금 어떻게 됐느냐? 지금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나오지도 않았어. 그죠? 벌써 이게 한 번, 두 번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도 두 번밖에 안 나왔어. 6개월이나 지났는데. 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대로 확 올라가서 지금 역사적 최고점을 갈 수도 있고, 아무래도 여기서 한번 골로 보내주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세력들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 마이너스 3%를 보낼 구실을 찾고 있어. 이번에 이제 러시아 사태도 그렇고 뭐 이것저것 큰 사건들이 없어 지금은. 그래서 뭐 이렇게 그 큰 질병이나 그 국제정치, 정치나 이런 그 전쟁이나 이것들이 와서 한 번쯤 보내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올라가고 있다 지금. 그래서 다들 불안한 거죠. 그래서 테슬라도 뭐 그 rating을 하향하는데 너무 올랐다. 그게 이유야. 뭐 전기차가 안 팔리거나 뭐 경기가 지금 현재 수급이나 이런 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지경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상당히 조심해야 될 때다. 이럴 때일수록 김장독 매매법에 더욱더 매진해야 될 때다 지금. 그렇죠? 너무나 급등하기만 하면 안 되지. 올라가서 내려오죠. 그죠? 적당할 때 파질 때, 그죠? 한 마이너스 5% 정도 하락했을 때 그때 그때 줍줍 한다는 게 컨셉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하락장이다. 왜냐하면 나스닥 마이너스 3%도 한 번도 안 나왔고, 이번 나스닥 마이너스 2%도 두 번밖에 안 나왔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하려고 좀 끌어올린지 몰라. 다들 불안해하는 거지. 그래서 설마 한 방에 역사적인 고점인, 한 방에 역사적인 고점을 올라갈 거라고 생각 안 해.
근데 사람 일을 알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곤란하죠. 우리는 아직 수량을 못 모았다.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하면서 김장을 담궈가면서 마이너스일 때 수량을 모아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자전거 한 대 있으면 5배가, 10배가 늘어도 자전거 10대잖아요. 자전거 10대 가지고 부자가 못 되지. 테슬라 모델 X 10대가 있었는데, 한 대가 있는데 10배가 늘어도 뭐 파이어족 못 되잖아. 그죠? 지금은 최대한 내 자산들을 김장독에 묻어서 지금은 내 자산들을 배추 요것들로 바꿔서 김장독에 묻어야 될 상황이에요. 근데 너무나 빨리 올라가 버리면 내 김장독에 몇 개 없다 이게. 그죠? 결국은 내가 버짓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10배가 가면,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이 있으면 10배가 가면 100억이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김장독을 내가 10억어치 묻어야 10배가 되면 100억어치 value가 되는 거죠. 그죠? 그게 중요하다. 김장독을 뭐 10만원씩 묻으면 10배가 가도 100만원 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오늘의 내 계좌를 한번 볼게요. 뭐 그렇게 해서 지금 2023년에는 나스닥 마이너스 3%가 와야 할 때다. 안 오는 게 이상하다. 그럼 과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하면서 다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든 지금 나스닥 마이너스 3%가 와서 폭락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하면서 벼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김장을 담글 준비를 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250불이야. 3%, 3.08%가 올라서 하여튼 520개인데 뭐 4,700불 올랐어요. 저번에 많이 떨어졌으니까 별 감흥이 없죠. 결국 마이너스에서 3% 플러스가 됐어요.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TQQQ도 39불이 됐어요. 그죠? 이렇게 무슨 정세, 그러니까 이자율이나 뭐 국제정세나 유가나 뭐 이런 거 FOMC나 파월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얘기하는 대로 나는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뭐 일일이 그까지 내가 왜 신경을 써야 돼요. 그죠? 내가 있는 관심은 과연 마이너스 5% 정도 빠져서 얼음꿀이 형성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만 하면 돼. 뭐 이렇게 복잡해. 그죠? 그냥 나스닥이 마이너스 3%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고, 보통 TQQQ 같은 경우도 이번에도 그죠? 이게 마이너스 5%도 제대로 안 떨어져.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겠어요. 그럼 그만큼 지금 상승량이 가파르다. 왜냐하면 나스닥 마이너스 3%가 한 번도 안 나오고, 이번 나스닥 마이너스 2%도 올 초에 한 두 번 정도 나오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되게요. 그쵸? 우상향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5월 달에 제가 25개를 묻었어요. 그죠? 755 가치를 가지고. 근데 지금 오늘이 39불이니까 지금 982불이 됐어. 그래서 227불이 소득이 났고, 그래서 이게 이 소득으로 이 227불이 39불로 나누면 6포기가 늘어난 거야. 그러니까 AI 김장독이죠. 그죠? 응? 김장독에 내가 25개 집어있는데 6개 늘었잖아. 그죠? 그래서 6월달, 아무래도 5월달에 더 수익이 크죠. 6월달, 7월달 뭐 이렇게 계속해서 묻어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TQQQ는 92개를 묻었어. 3,000불 들여서. 근데 295불이 수익이 났고 8개가 불었어. 그죠? 그래서 이제 총 100개가 된 셈이야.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해 나가겠다는 거죠. 그죠? 근데 너무 상향하고 지금 고를 안 파주니까 좀 곤란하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제가 욕심을 좀 부려서 많이 샀죠. 마찬가지로. 근데 5, 6월 달에만 지금 이제 그걸 보면 85개를 제가 샀어요. 한 2만 불이치 들어서. 근데 지금 2만 1000불의 가치가 됐어. 아무래도 5월 달에 묻은 게 평균 단가가 180이야. 이때 어느 정도 내가 돈이 있어야 하는 거지, 사실은. 그죠? 왜냐면 다 털리고 나면 내가 돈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서 다 털리고 나면 내가 여기서 추매할 돈이 없다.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제 어느 정도 내가 purchasing power잖아요. 여기 한 10,000불 정도는 항상 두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남아삼이가 나왔을 때 아이고 어서 오세요 하면서 반길 수 있다. 남아삼이 왔을 때 내가 추매할 돈이고 완전 개털이면 곤란하다. 그래서 총 85개 5월달 6월달에 합쳐서 샀는데 했는데 6개가 늘었어. 여기 지금 많이 줄었죠. 손실이 좀 또 올라가. 그래서 91개가 됐어. 자, 이런 식으로 내가 하나하나씩이죠. 김장떡 매매법을 가지고 추매를 해 나가면서 늘려 나가겠다는 거죠. 언제까지? 나스닥 마이너스 역사적 최고점이 나오거나 나스닥 -3%가 뜨면 그때까지. 그때까지 또 천천히 또 뭐 논하도록 하죠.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자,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은 내가 돈을 벌지 않아도 결국은 계속해서 우상향하다 보면은, 그죠? 내려오고 내려오고 여기서 내가 묻은 김장똥들이 가치들이 올라갈 거잖아요. 그죠? 10개를 묻으면 12개가 되고 점점 가치가 올라감으로 해서 이게 불려나간다. 그죠? 내가 그 늘어난 김장독 숫자가 내 한 달 생활비를 충당하면 그때 내가 파이어 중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가설이야, 가설. 근데 이것을 한 개에 이루어 나가고 싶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너무나 다른 곳에 쓸데없는 곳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차라리 저를 구독해 주시고 우리 함께 증명해 나갑시다. 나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라고 있으면 <laughs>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내가 혼자 독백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내가 좀 더 소리를 지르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방 끝.